일 분 십삼 초 분량이 공개된 영상에서는 보레아스 프로젝트의 강력한 퍼포먼스를 주제로 다뤘으며, 작업 중이라는 메시지와 차체에 조립될 부품들과 바디의 실루엣이 등장한다. 날렵한 유선형 쿠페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으며, 양산 모델 중에서는 아우디 알에잇을 연상케 한다. 보레아스 프로젝트는 내연기관과 전기 모두를 활용하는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을 활용하며, 최고 출력은 천 마력 이상, 전기만으로는 육십이 마일 약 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할 수 있다. 이번 프로젝트를 위해 엔지니어링 스페셜리스트인 디에스디 디자인 모터스포트가 참여해 특별히 개발된 파워트레인을 제공하며 보레아스가 자체적으로 조율한다. 또한 공개 행사를 위해 미쉐린이 후원하게 된다.